중국어에 취한다. 재미있고 유익한 정통 중국어 방송. 중국어는 역시 만취인 차이나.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点赞。
구 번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판추.
判处，判处，判处。
재판 같은 거에서 판결 내리는 걸 말하죠. 판추. 판이란 단어가 판결하다고요. 추, 추리, 처리하다란 말이죠. 그래서 판결하다는 판추라고 합니다. 예문은 그 공무원은 횡령과 뇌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 중국은, 중국은 실제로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아 정말 할 말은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중국은 법이 굉장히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 공무원은 횡령과 뇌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 그 공무원은 관원이죠. 공무원은 是的是 하고 맨 끝에 있는 的 강조용법이에요. 是的 그리고 in A R B A 하기 때문에 B하다. in 贪污受贿 이 단어는 뒤에서도 다시 한번 또 나와요. 미리 공부하자고요. 贪污라고 하는 것은 횡령하다, 독직하다. 물론 독직은 뒤에 渎职라고도 또 따로 나와요. 독직이 배임이죠. 배임. 근데 횡령을, 횡령을 외울 때 여러분들 贪污라고 외워두시면 돼요. 횡령하다, 贪污.
贪污 그 다음에 受贿,受贿는 뇌물을 받다. 근데 受자를 빼고 받다를 빼고 行 이 글자를 넣으면 行 그 自行车 할 때 行자 있죠? 银行 할 때 그 行, 行, 行贿라고 하면 뇌물을 주다. 行贿 뇌물 주다. 受贿 뇌물을 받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贪污受贿라고 하면 횡령에다가 뇌물수수의 죄명인 거죠. 贪污受贿而 그 다음에 被判处 요거 이제 여러분 형광펜으로 그대로 해두세요. 被判处 어떠어떠한 판결을 당하다 死刑 사형의 판결을 당하였다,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엄중한 판결이네요. 네, 아무튼 이런 예문도 잘 외워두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判处,判处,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 그 공무원은 o, 인과 얼이 나왔습니다. 인, 뭐뭐 하기 때문에 얼, 뭐뭐 하다. 인 뒤에는 원인, 얼 뒤에는 결과를 쓰시면 돼요. 인, 贪污受贿, 횡령과 뇌물로 인해서 얼被判处死刑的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다는 거죠. 被자문도 나왔네요. 자, 여러분이 알고 있는 被자문, 피동문이죠. 자, 被자문 뒤에는 행위자나 주동자가 나와도 되고요. 생략도 가능합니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判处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그 공무원은 횡령과 뇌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判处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그 공무원은 횡령과 뇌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구 번 判处判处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那个官员 그 공무원은 是 뭐뭐뭐 的 이것은 是的 문장 강조 용법이죠. 这是我做的 이것은 내가 만든 것이야. 이처럼 是과 的 사이의 내용을 강조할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因,因为, 因贪污受贿而 여기서 因而, 因 뭐뭐而 뭐뭐는 뭐뭐 때문에 뭐뭐 하다의 의미로 쓰이는 용법입니다. 因 뒤의 贪污受贿,贪污受贿 아까 육 번의 反贪局에서 잠시 언급했던 단어죠. 횡령하고 뇌물을 받다. 즉 횡령과 뇌물 때문에 혹은 횡령과 뇌물을 이유로 而 그래서 被 무엇을 당하다. 判处死刑 사형 선고를 당하다. 여기서 因而의 앞과 뒤에 아까 말한 是什么什么的의 강조용법이 들어갔으니 해석은 그 공무원은 횡령과 뇌물의 이유로 사형 선고를 받은 것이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교재 삼 페이지 구 번입니다. 判处,判处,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 하면은 那个 그 官员 공무원은 是입니다. 因은 因为 뭐뭐 때문에겠죠. 贪污 횡령을 하고요. 뭐를 受贿 뇌물을 받는 걸로 而被 당했다. 判处 당했다는 거죠. 판결을 받았다. 판결을 당했다. 死刑的 사형 선고 받았대요. 네, 엄청 많이 했나 보네요. 뭐 공무원은 절대 그러면 안 되겠죠, 그쵸? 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大家好，我是嘟嘟。
九、判处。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判处死刑的。그 공무원은 횡령과 뇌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
判处 판결을 내리다, 선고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그 공무원은 횡령과 뇌물로 사형 선고를 받았다. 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那个官员是因贪污受贿而被判处死刑的。
点赞。
십 번 형용사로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라는 표현이에요.
合法，合法，合法。
십일 번하고 같이 공부해 둘게요. 십일 번은 非法
非法，非法，非法。
불법적인, 비합법적인 이렇게 돼 있고요. 십 번은 合法 합법적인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먼저 합법, 合法 예문 살펴보면 이 조치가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충분히 지켜줄 것입니다 라는 예문이에요. 이번 조치가 우리 소비자들의 어떤 합법적인 권리를 충분히 지켜줄 거라고 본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这种措施 이러한 종류의措施 조치는 能够 충분히 뭐뭐 할 수 있어요. 그리고 维护 동사 V 체크해 두시고요. 消费者的 소비자의 그 다음에 또 형광펜 合法权益 요게 한 글자로 목적어 합법적 권익 그 권리와 그에 따르는 이익 权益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维护权益 또는 维护合法权益 요렇게 연결해서 외워두시면 좋아요. 여기에서 나온 维护라는 동사는 주로 추상적인 가치를 지키고 보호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维护는 어떤 가치를 잘 유지하고 가꾸고 지켜나간다 이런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잘 어울리는 维护와 잘 어울리는 搭配 어떤 고정격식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추상적인 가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어로 공부하기 전에 먼저 한국어로 생각하면 뭐 자유, 평화, 인권, 인간의 존엄성, 영토, 질서, 조국, 권리, 평화. 평화했나요? 아무튼 이런 식의 개념들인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런 걸 지키다 라고 하는 거죠. 질서를 지키다. 维护秩序,维护秩序. 평화를 지키다. 维护和平,维护和平.
주권을 지키다. 维护主权，维护主权. 권리를 지키다. 维护权利，维护权利. 인간의 존엄성, 존엄성을 지키다. 维护尊严，维护尊严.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슷한 개념의 단어들은 维护를 쓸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이 조치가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충분히 지켜줄 것입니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이 조치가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충분히 지켜줄 것입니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이 조치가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충분히 지켜줄 것입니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십 번. 合法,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비트코인 투자는 중국에서 합법인가요? 比特币投资在中国合法吗？比特币投资在中国合法吗？比特币投资在中国合法吗？
大家好，我是嘟嘟。
十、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이 조치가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충분히 지켜줄 것입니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合法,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 이런 조치가 能够 할 수 있습니다. 维护 보호할 수 있어요. 消费者的 소비자의 合法权益 합법적인 권익을요. 저는 措施 하면은 생각나는 따페이가 있어요. 采取措施,采取措施.
조치를 취하다 라는 뜻인데요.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잠깐, 여기서 措施는 hsk 단골로 출연하는 固定搭配되는 어휘입니다. 조치를 취하다 라고 하여 采取措施로 표현을 많이 하곤 합니다. 采取措施,采取措施. 그 다음 能够 할 수 있다. 무엇을 충분히 할 수 있다. 维护 지키다, 보호하다. 消费者的 소비자의 合法权益 합법 권익을 붙이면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이 조치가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충분히 지켜줄 것이다. 붙이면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 이 종류의 이것 이런 措施 조치는 能够 뭐뭐 할 수 있다. 维护 보호하다, 보호해 줄 수 있다, 지켜줄 수 있다. 消费者的 소비자의 合法权益合法 합법적인权益 권리. 이 조치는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지켜줄 수 있을 것입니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合法, 법에 맞다, 합법적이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 여기서는 种 삼성으로 발음해야겠네요. 이 种 나온 김에 성조 짚고 넘어갈까요? 种은 삼성으로 하면 종, 품종, 종류라는 뜻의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종자, 씨앗을 뜻하는 단어가 种子예요. 그리고 种 이렇게 사성으로 발음하면 씨를 심다, 기르다, 재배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또 백신 접종한다 라고 할 때 접종하다 할 때 종도 이 종을 써요. 그래서 接种疫苗 하면 백신을 접종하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코로나 백신이 보급될 거라고 하는데 안전성과 효과가 입증되어서 믿고 맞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죠? 能够 충분히 뭐뭐 할 수 있다. 能만 써도 되는데 能够 하면 좀 더 있어 보이는 중국어니까 이렇게도 많이 써보세요. 能够 충분히 뭘 할 수 있다? 维护 지켜줄 수 있어요. 能够维护 지켜줄 수 있어요. 무엇을? 消费者的合法权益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여기서 合法는 합법적인 건데요. 그럼 반대말로 불법은 뭐예요? 불법적인 것은 非法라고 합니다. 그럼 위법은 뭘까요? 위법은 법을 거스르다, 법을 어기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거스를 위자를 써서 违法라고 합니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이 조치가 소비자의 합법적인 권익을 충분히 지켜줄 것입니다.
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这种措施能够维护消费者的合法权益。
点赞。
십일 번 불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非法
非法，非法，非法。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한국어처럼 不法라고 쓰는 단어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법을 지키지 않는 뭐 악당들 이런 거 할 때는 不法之徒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오늘은 非法에 대해서 한번 문장 연습해 볼게요.
자, 우리 불법적인, 비합법적인이라는 의미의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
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 자, 주어에 警方,警方 이렇게 方을 쓰게 되면은 어느 어느 측, 어느 어느 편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측, 내 편 이렇게 한다면 我方, 니네 측, 당신 측 이런다면 你方. 우리 계약서에서도 갑 측, 갑 이렇게 말할 때 甲方, 을은 乙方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찰 측은 이런다면 警方. 자, 그 다음에 将对这些非法行为까지 끊고 볼까요? 将 하게 되면은 우리 요거는 부사로 앞으로, 장차 이렇게 해석이 되면서 맨 끝에 시제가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리고 对这些非法行为 요거는 이제 전치사고 개사구로 묶어줘. 가로로 묶어줘. 자, 이런 불법 행위들에 대해서 제가 들이라고 복수 형태로 해석하는 것은 이 这些에 些가 붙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런 불법 행위들에 대해서 자, 뒤에 술어 볼게요. 进行 밑줄 치시고 맨 끝에 打击,进行打击 하게 되면은 직역할게요. 타격을 진행한다. 되게 어색하지? 요거를 이제 엄쌤의 해석을 되게 세련되게 놔서 进行打击 대응하다. 그죠? 그래서 이런 이제 뭐 단속하다, 대응하다 이런 표현을 할 때 타격을 진행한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进行打击. 근데 강력 대응할 것이다. 그러면 进行严重的打击, 엄중하게 타격을 진행할 것이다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럼 전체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 조금 더 빠르게 해볼게요. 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
非法 불법적인, 비합법적인. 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 경찰 측은 이런 불법 행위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것입니다. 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警方将对这些非法行为进行严重的打击。
点赞关注，좋아요 구독。
이번 주도 우리 만취인 차이나와 함께 재미있게 공부하셨나요? 좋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니 저도 정말 기쁩니다. 다음 주에도 같이 공부해요.
说好啦，一言为定。
一言为定。
下周见，周末快乐，拜拜。
谢谢大家。